마지막으로 생방송 문자 투표 점수로 합산한 오늘 영광의 1위는 워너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하는 워너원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1등한 기념으로 슬레이트 한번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연하는 음악 방송마다 1위를 휩쓸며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대세 아이돌 그룹 워너원의 멤버 옹성우가
정말 정말 진짜 대박 리얼 헐.
알고 보면 데뷔 전 다양한 아르바이트에 종사했던 알바왕이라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그 내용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난 6월 인기리에 종영한 오디션 프로그램 프로듀스 101 시즌2에서 훈훈한 비주얼로 주목을 받기 시작한 옹성우는 노래면 노래, 춤이면 춤, 거기에 분위기 메이커 역할까지 톡톡히 하며 큰 사랑을 받은 결과
매력 있고 실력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1명의 연습생 중 최종 11인에 뽑혀 워너원으로 갓 데뷔했는데요. 그런데 최근 그의 데뷔 전 아르바이트 이력이 공개되며 더욱 화제를 모았으니,
네, 쇼핑몰 모델을 좀 여러 번 했었는데요.
아니, 아, 성우 씨 쇼핑몰 모델 했었어요?
네.
그는 179cm의 훤칠한 키에 조각 같은 외모 덕분인지 인터넷 쇼핑몰 모델로 활동하는가 하면
웨딩 모델, 그리고 쇼핑 모델, 헤어 모델 이렇게 좀 여러 가지를 했었는데 이렇게 인터넷상에 드러나는 걸 좀 많이 해가지고 없어야 된다라는 생각에 전화까지 할 생각이었어요. 좀 지워달라고. 근데 지금 한 수십 장이 올라오고.
이외에도 미용실 헤어 모델을 비롯해 웨딩 스튜디오 홍보 모델, 안경 모델 등 각종 모델 아르바이트를 섭렵했다는 사실.
무엇을 다 아는디?
그렇다면 옹성우가 모델 아르바이트를 하게 된 사연은 무엇일까요?
데뷔하고 싶습니다.
지난 2008년 중학교 1학년 때 한 소속사에 캐스팅되며 가수의 꿈을 키우기 시작했다는 옹성우. 하지만 회사 사정으로 인해 장기간 데뷔가 불투명해졌고 설상가상 계약 기간이 남아 소속사 이적도 불가능해지며 기약 없는 기다림의 시간을 보내야만 했다는데요.
아, 너무 부담돼요. 아, 진짜 어떡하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던 그는 돈을 벌기 위해 아르바이트를 시작했고,
처음에 했던 쇼핑몰이 되게 이제 규모가 좀 작고 옷을 잘 모르시는 사장님께서 직접 이제 쇼핑해가지고 입혀주시고.
초창기엔 좀 그랬어.
모델 활동 틈틈이 비보이 댄스팀에서 활동하는 한편 천천히 연기 실력도 쌓아나가는 등 데뷔의 꿈도 포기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결과
10년입니다.
장장 10년이란 오랜 연습생 생활을 버텨내고 마침내 워너원으로 데뷔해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옹성우.
네, 이렇게 다양한 매력이 있는 옹성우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미래가 불투명한 상황에도 불구 가수의 꿈을 잃지 않고 아르바이트를 하며 긴 연습생 생활을 버텨온 옹성우가 명단 공개 9위에 올랐습니다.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